안녕하세요. 통통 아저씨입니다. 저는 현재 과일 매장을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과일 가게를 십 년 정도 운영했었고 현재는 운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과일 가게를 왜 그만뒀는지에 대해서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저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했습니다. 과일 도매 일만 칠 년 정도 하고 단순한 생각으로 도매 가격에서 남들보다 메리트가 있으니까 저는 잘 될 거라 생각하고 무작정 시작했습니다. 처음 창업할 시에는 돈이 없었습니다. 보험을 다 깨고 돈을 빌려서 천육백만 원이라는 돈을 준비했습니다. 그 돈으로 시작을 하려고 하니 보증금부터 막히기 시작했습니다. 웬만한 곳은 기본 이천만 원, 더 좋은 곳은 오천, 일억. 저의 상황과는 전혀 맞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그래도 보증금 이천만 원 자리가 나왔습니다. 기존 빵집을 하던 자리였고 인테리어가 되어 있었습니다. 권리금은 없었고요. 그 자리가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무작정 부동산을 찾아가 주인 번호를 알려달라고 물어봤습니다. 상가 주인과 통화하면서 열심히 해서 꼭 이 년 안에 보증금 올려드릴 테니 계약할 때만 보증금을 깎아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렇게 허락을 받고 매장을 계약했습니다. 그렇게 저의 과일 가게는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정말 잘 될 것 같았습니다. 오픈하기 전에 계약하려는 자리에서 일주일 정도 지켜보면서 몇 명이 지나가고 그 밑에 슈퍼에서는 어떤 품질의 과일을 파는지 파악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의 수준에 대해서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주변 상가를 돌아다니면서 좋은 과일 가게가 들어왔으면 좋겠다는 희망이 가득 찬 말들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오픈한 매장의 하루 매출은 얼마였을까요? 정말 삼만 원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어떻게 저럴 수 있지? 라는 생각뿐입니다. 그래, 아직 우리 매장을 모르는 사람이 많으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월세도 내야 되고 생활비도 줘야 하고 엄청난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그렇게 처음 창업을 하고 장사가 안 되는 걸 버티면서 운영했습니다. 그로 인해 많은 빚을 지게 되었고 그 빚을 갚기 위해 새벽 두 시에 일어나서 밤 열한 시까지 장사를 했습니다. 빚이 생기다 보면 정말 잠이 오질 않습니다. 내가 자는 시간에도 이자는 늘어나고 매장의 매출은 늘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처음 오픈한 과일 가게는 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때 상황을 절대 잊지 못합니다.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고 눈물이 많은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과일 가게를 포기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친동생의 도움으로 그 당시 새롭게 떠오르던 세종으로 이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매장 보증금도 지금보다 두 배 이상 비쌌고 매장 월세도 말도 안 되게 비싼 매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한다고 다짐하고 매장을 오픈했습니다. 정말 잘해보겠다는 마음으로 준비를 열심히 해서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 세종으로 이전 후에 정말 마케팅의 힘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뽑기 이벤트, 어린이날 이벤트, 그리고 통통 홈박스. 아무도 알아주지 못한다고 해도 끝까지 진행한 결과 나중에는 아이들이 부모님들을 데리고 와서 과일을 사는 진풍경이 펼쳐졌습니다. 그렇게 매장을 이전하고 장사가 잘 되기 시작했습니다. 더 많은 이벤트와 손님들이 매장에 왔을 때 과일을 사는 것보다 즐거움을 드리자 라는 마인드로 많은 걸 시도했었습니다. 그렇게 장사를 하다 보니 방송국에서도 연락이 오고 처음으로 티비 출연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방송을 보고 오신 분들이 늘어나면서 장사를 배우고 싶다는 분들에게 그 당시 무료로 컨설팅도 진행해 드렸습니다. 그땐 너무 어렸습니다. 쉽게 알려주면 쉽게 읽는 걸 몰랐습니다. 파심에 말씀드리지만 어느 누구에게 자신만의 노하우를 알려준다면 꼭 비용을 받고 진행하길 권해드리겠습니다. 힘들 때는 제가 세상에서 가장 착한 사람이지만 잘 될 때는 저는 필요 없는 존재가 되어버립니다. 본인이 가장 성공했다고 생각했을 때 주변 사람들을 꼭 조심하세요. 좋은 마음으로 다가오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세종 매장도 안정화가 되었고 또 겁없이 매장을 오픈하게 됩니다. 이 매장을 운영하면서 서민갑부라는 프로그램에도 출연했고 뭐 엠비씨도 출연했고 알토란에도 출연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매장에서 더 이상 이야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현재는 제가 운영하지 않는 매장입니다. 동업은 가족이라도 웬만하면 하지 말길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잘 되는 매장을 뒤로하고 또다시 매장을 오픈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영상을 만들다 보니 정말 많이 오픈했네요. 이렇게 새롭게 과일 가게를 또 오픈하고 그 매장을 동생에게 넘기고 저는 또 매장을 오픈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매장이지만 계속되는 매장 오픈만 하다 보니 솔직히 정이 가는 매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매장은 직원에게만 맡기고 저는 택배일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너무 자만했습니다. 매장에 주인이 없다는 것은 가게를 포기한다는 것과 같았습니다. 직원 월급만 나오면 유지한다고 생각했던 기간이 이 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택배에서 수입이 생기면 매장의 손실을 메꾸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결국 마지막 과일 가게는 폐업하게 됩니다. 직접 운영하면 절대 손실이 나지 않는 매장이었지만 신경 쓸 것도 많고 계속되는 적자에 저의 과일 가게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 누가 저에게 과일 가게를 다시 할 거냐고 물어보면 저는 이제 안 할 거라고 <laughs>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참 힘든 십 년이었고 또 추억이 많은 십 년이었습니다. 어떤 장사나 다 어렵겠지만 과일 가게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과일 장사를 생각하는 모든 분들에게 남들보다 더 부지런해야 하고 생각해야 하고 빠르게 바뀌어가는 트렌드도 읽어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제 과일 가게를 그만하지만 누군가 제 영상을 보고 힘이 되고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수많은 과일 가게를 운영하시는 사장님들 화이팅입니다.